어, 반가워. 서울 출신 연륜 좀 쌓인 털보 형님이다.
안녕하십니까, 경상도 출신 젊은 피 털보형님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연을 많이 보내주신 덕분에 저희가 더운데 요즘에 너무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힘차게 한번 속 시원하게 사연들 온 거 싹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저는 형님 때문에 힘이 안 납니다.
왜?
아니, 검정 셔츠 들고 오지 말라 해가지고 안 들고 왔는데 옷이 이게 뭡니까? 옷이 이게 뭐 엠지세대 옷이라고 그렇게 막 전날 저녁부터 자랑을 하시더니 이게 무슨 엠지세대 옷입니까 형님? 아니 이게 마음에 들 리가 있어요? 이게 무슨 우리 닮은 고릴라 두 마리 사진인데 내 거는 뭐 고릴라 뽀뽀하려고 하고 형님 뭔데요?
이거 뽀?
와, 고릴라가 빡큐를 하고 있네요. <laughs> 와, 시청자 기만합니까? 형님, 미안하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아니, 나름 신경 써서 고른 건데.
좀 신경 쓰든 말든 좀 단디합시다. 알겠습니까?
미안해.
미안하면 안 끝난다고요.
준비됐었쥬?
준비한 건 해야 돼요. 준비됐어, 이!
이는 반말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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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사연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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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다름이 아니라 이 남자친구랑 연락 빈도 차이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저는 매일 연락하고 싶은데 남자친구는 하루에 한두 번이 전부예요. 점점 외롭고 섭섭한 마음이 커지는데 이거 말하면 부담스러워 할까봐 걱정이 된다고 보내주셨습니다. 하, 이거는 완전 얘네 초반 에피소드 아이가. 나도 옛날에 이 카톡 보냈다가 십오 분, 이십 분 있어도 답장이 안 오는 게라. 그래가지고 집에 앉아가지고 혼자 이 술 한잔 찌끄린 적 있었지.
아, 짜증이 막 난다. 얘 또 구라친다 이것도.
아?
얘 이거 지금 말하는 거 다 거짓말이라고 이거. 연애 한 번도 안 해봤어 얘.
아?
여자 없잖아. 한 번도 안 사귀어봤잖아 너.
제가요?
연애 이 초짜 이거.
나를 거친 여자들이 많았지. 어?
이거는 사랑의 방식이 다른 거야 서로.
어.
연락은 필요로 해서 하는 사람이 있고 사랑이라고 느껴서 하는 연락이 있단 말이야. 요거 두 개를 서로 맞춰가면 돼.
맞아요. 이게 상대가 나를 안 좋아하는 게 아니고 그냥 표현하는 방법이 다른 거지. 이걸 또 오해하면은 연애 못합니다.
중요한 거는 오해를 쌓으면 안 된다. 감정이 쌓이면 어느 순간 터진다고. 이게 있을 때 뭔가 바로바로 풀고 서로 대화로서 해결을 해야 하는 방식이 가장 좋은 방식이야.
맞습니다. 그리고 이 너무 몰아붙이면은 서로 오해할 수 있으니까 서로 얘기로 차차 풀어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애는 밀고 당기기의 싸움이 아니다. 서로 맞춰가고 이해하면서 쌓아가는 게 사랑이야.
그리고 이 너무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모르겠으면 주변에 연애하는 친구들한테 물어보든가.
뭔가 사소한 거 있을 때마다 그때그때 얘기하면서 풀고 그러면서 서로 맞춰나가고 서로 이해하면서 발전하는 사랑, 그게 가장 베스트인 서로의 사랑이지 않을까?
<laughs> 아유, 연애 박사님이 그러시답니다. 뭐 하여튼 간에 잘 해결돼가지고 아주 롱런하게 빌게요.
오빠들이 응원할게. 조금만 이해해보자 서로. 알겠지?
형님, 그러면 뭐 다음 사연 한번 넘어가 볼까요?
아이씨, 또 열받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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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연애 사연이네.
뭐야, 또 연애야?
아, 나 미쳐버리겠다. 안녕하세요 형님들. 저는 일 년 넘게 장거리 연애 중인 이십 대 중반 남성입니다. 처음엔 보고 싶을 때 영상통화도 자주 하고 매일 톡도 했는데 요즘 연락도 뜸해지고 대답도 단답형입니다. 저 혼자 애쓰는 것 같아 마음이 점점 멀어지는 기분이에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아이고야.
또 헛소리 한다 또.
예, 장거리 저도 해봤습니다. 아니, 진주에서 서울까지 버스비로 월급을 펑펑 날려가면서 이, 다녔던 적이 있는데, 예, 근데 이 장거리는 거리보다 마음이 멀어지는 게 문제입니다.
연애는 누가 더 노력했냐를 따지는 게 아니야. 서로 서로 잘하면은 잘하는 거지. 누가 뭐 더 했네 어땠네, 너처럼 뭐 장거리 해보지도 않았지만 무슨 진주에서 서울 왔다 갔다 하고 여자친구한테 그렇게 어필할 필요가 없어.
에? 아, 그 맞습니다. 그래. 예. 그래서 예, 저는 예, 이런 상황이 있을 때 무조건 얘기합니다. 요즘 너랑 나 예전 같지가 않은 것 같아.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헤어지자라고 얘기하라는 뜻이 아니야. 우리 사이에 지금 감정을 점검 한번 해보자 이런 뜻이라고. 두 사람한테 진심이 남아있다면 서로 대화를 한번 해보고 좀 풀어보자.
맞습니다. 잘 들었지? 어, 뭐 고민 해결한 것 같은데 다음 사연 넘어가 볼게. 또 연애 관련이에요. 예?
아하, 연애 이거 오늘 연애 특집이네.
피디님, 피디님이 대본 정리하셨어요?
내가 정리했는데 왜 모쏠이라서 배 아파?
어?
요즘에 러브 보고도 연애하는데 너는 못해서 배가 아프냐고. 사연자분들도 다 연애하는데 넌 못해서 배가 아프냐고.
아니, 저도 연애해, 저도 연애해봤다니까요.
배가 아프냐고. 뭐라는 거야. 사연 읽어드려 얼른.
안녕하세요, 터비 형님들. 저는 전 남자친구랑 헤어진 지 육 개월쯤 됐어요. 처음엔 힘들었지만 이제 겨우 마음 잡고 정리하고 있었는데요. 요즘 들어 갑자기 전 남친이 잘 지내? 가끔 생각나더라? 이런 식으로 연락을 해요. 그래서 마음이 조금 흔들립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이게 이게 그 유명한 노룩 연락이야. 이거 백 퍼센트 형이 장담한다.
뭐로?
진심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심심해서 하는 게 칠십 퍼센트야. 내가 이거 백 퍼센트 장담해.
아?
심심해서 그냥 연락해보는 거라고. 잘 지내는지 뭐 하는지 그냥 심심해가지고 툭 던져보는 거야.
아... 아, 이 전남친들 특 헤어질 때는 이 남남처럼 굴더니 혼자 심심할 땐 야, 잘 지내 이렇게 막 세상 쿨한 척하고. <laughs> 어, 아니, 막 나는 그런 톡이 오면은 이 그냥 못 지내도 씩씩한 모습 보여주고 잘 지낸다, 일도 열심히 하고 연락 안 해줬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버려.
<laughs> 성재특 아니고? <laughs>
어.
그리고 진짜 미안했으면 직접 만나서 사과하면 돼.
그래.
톡 몇 줄 보낸다고 다시 연락이 시작되는 게 아니라고.
그리고 맞다. 그리고 네 마음이 확실하게 정리해야 돼. 그냥 외롭다고 그 사람이 그립다고 느끼는 거랑 다시 사랑하는 거는 다른 거야. 어?
그래, 감정 흔들릴 수 있어. 그게 당연한 거야.
그래 맞다. 이 옛사람한테 흔들릴 수 있는데 그 옛사람은 옛사람일 뿐인 거다. 어. 차단까지는 안 해도 이 감정의 문을 조금은 닫아두는 게 현명하다.
이야, 너 웬일로 똑바른 소리를 하냐? 왜 긁혀서 그래?
형님 그만 건드십시오. 이 수염 다 뽑아버립니다.
잘 들었습니다.
에?
다음 사연 가시죠.
에? 안녕하세요 형님들. 저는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너무 없습니다. 연애를 해도 내가 이 사람한테 부족한 사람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하고, 일을 하면서도 내가 못해서 실수하는 게 아닐까 말도 못 꺼냅니다. 칭찬을 들어도 믿기지가 않고 작은 말 한마디에 너무 쉽게 무너집니다. 자존감이 너무 낮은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웃고 넘기기가 좀 힘들다, 이 사연은.
네. 음...
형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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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던 적이 있었어, 너처럼. 나는 왜 이렇게 별 볼 일이 없지? 계속 내리에서 꼬리에 꼬리를 물더라고, 그런 생각들이. 제일 중요한 게 자존감이야. 남자는 어디 가서 자존감 잃으면 안 돼.
형이 딱 말해줄게. 너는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이야. 근데 네가 니를 너무 까고 니를 너무 못 믿고 남들 눈치 보니까 네 행동이 작아지는 거다. 그러니까 너무 착하려고도 하지 말고 완벽해지려고도 하지 마라.
자존감은 성공해서 생기는 거 아니다. 실패해도 괜찮아.
그리고 오늘 하루를 뭐라도 해봐. 운동을 십 분 하든 설거지를 하든 산책을 하든 네가 니한테 잘했다 말할 수 있는 작은 행동 하나, 그게 쌓이면 니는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그리고 남이 인정 안 해준다고 실망하고 처지고 막 그러지 마.
그래.
내가 나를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 그게 자존감의 시작이다.
그래. 니는 이미 잘하고 있다. 오늘부터 이 자존감 조금씩 쌓아가면 된다. 알겠지? 형님들이 응원할게.
그래, 힘내. 할 수 있어. 자존감 잃지 말자.
그래, 화이팅! 어, 형님, 오늘 준비한 사연도 다 끝났습니다.
어떻게 저희가 오늘 속 시원하게 저희 나름대로 풀어드린 것 같은데 어떻게 고민 해결 좀 되셨습니까? 연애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얘 빼고. 지금 디엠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요것들 다 취합해가지고 저희가 사연 다 정리하고 있어요. 앞으로 저희한테 고민, 걱정, 연애 마구마구 다 아무거나 좋으니까 다 던져주십시오. 저희가 취합해서 잘 내보내드리겠습니다. 믿고 기다려주십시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럼 다음 이 시간에. 근데 형님, 저, 제, 제 사연도 혹시 보내면 받아주십니까?
끝났어, 끝났어.
아, 끝났어요?